2024년 3월 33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기심이 이제 다른 것을 창작할 수 있다. 그치? 그래서 베토벤의 예를 지금 주고 있고요. 그치? 호기심에 따라서 그 베토벤의 그 들어있는 그런 패턴이 달라지더라라는 내용입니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Beethoven's drive to create something novel is a reflection of his state of curiosity 라고 시작을 합니다. 자, 베토벤의 욕구가 되겠습니다. Drive는 운전하다라고 해석 안 되세요. Drive 욕구예요. 근데 무슨 욕구냐면 to create something novel입니다. 자, 두 가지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일단 something으로 thing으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 뒤로 갖다 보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to create 이렇게 해석하셔야 되겠죠. 만들고자 하는, 그치? 창조하고자 하는 욕구가 되겠습니다. Something novel. 얘들아, novel 무슨 뜻이니? 새로운 이란 뜻이에요. 당연히 new로 바꿨을 수 있겠죠. 자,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고자, 새로운 무언가를 창작하고자 하는 베토벤의 욕구는 어찌됐든 욕구가 주어이기 때문에 자, is 단수 동사 오신 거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입니다. A reflection 뭐예요? 반영이더라. 그치? 근데 뭐의 반영이냐면 of his state of curiosity가 되겠습니다. 자, 무슨 상태? 호기심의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his state of curiosity 하면 호기심의 상태의 반영이더라. 자, 그래서 our brains experience a sense of reward when we create something new in the process of exploring something uncertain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갑니다. 자, our brains, 우리의 뇌는 자, experience 합니다. 뭐 한다는 거니? 경험한다는 거죠. Sense of reward입니다. 자, reward 하면 보통 이제 감각이란 뜻인데요. 자, reward니까 sense는 보상감 이런 뜻이죠. 자, 그래서 뭐 상에 대한 감각이니까 보상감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보상감을 경험한대요. 자, when 접속사가 되겠죠. 자, 우리가 뭐 할 때냐면 create입니다. 우리가 만들어낼 때. 자, 여기도 똑같이 나오시네요. Something new가 되겠습니다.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우리는 보상감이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in the process of. 자, 무슨 과정? 자, exploring 하는 과정에서. 자, exploring 무슨 뜻일까요? 탐구하는 과정이겠죠. 자, 무언가를, 그치? 근데 여기도 똑같네요. Something 다음에 형용사 뒤로 가셨습니다. Uncertain 하면 무슨 뜻일까요? 불확실한 이런 뜻이죠. 불확실한 무언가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그치? 불확실한 무언가를 탐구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무언가를 탁 찾았어. 새로운 무언가를 탁 만들어냈을 때 우리는 보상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야. 자, 예를 들면 such as 뭐뭐와 같은입니다. 자, like 당연히 쓰실 수 있고요. A musical phrase가 되겠습니다. 악절이 음악적 악절, 그치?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한 악절을 듣게 됐을 때라는 뜻이겠죠. 자, that 부터 이렇게 괄호 묶어서 앞에 있는 phrase 꾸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악절은 악절인데 무슨 악절이냐라고 했더니 자, 당연히 that은 관계대명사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악절이 we have never played. 우리가 한 번도 뭐 해본 적 없고 연주해 본 적도 없고요. 그치? 자, 그 다음에 we have never heard before입니다. 우리가 전혀 뭐 해본 적도 없는, 들어본 적도 없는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전에 연주하거나 들어본 적이 없는 악절 같은 그런 불확실한 것을 탐구하다가 탐구하는 과정에서 무언가를 우리가 딱 발견하게 되거나 딱 만들어냈을 때, 자, 그 보상감은 우리가 이제 겪을 수 있는 거다. 우리의 뇌가 그러한 보상감을 경험하게 되더라. 자, 여기서 that 같은 경우에 당연히 which로 바꿨을 수 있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도 가능하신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when our curiosity leads to something novel이 되겠습니다. 자, when 뭐뭐 할 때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고요. 자, 이 우리의 그치 그 호기심이라는 것이 lead to 할 때. 자, lead to 볼까요? 이끌다 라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끌 때 혹은 이어질 때 라는 뜻이죠. 또 나왔어요. Something novel. 새로운 무언가를, 그치? 자, 새로운 것으로 이어지게 되면 the resulting reward가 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이것도 좀 체크를 해 놓을게요. 자, resulting 하면 자, 우리가 뭔가 새로운 것에, 그치? 자, 우리의 호기심이 새로운 것으로 이끌어질 때, 자, 그 결과로 얻어진 이런 뜻이죠. 자, 그 결과로 얻어진 보상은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앞에서 지금 명사를 수식했다. 그치? 현재 분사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결과로 얻어지는 그 보상은 brings 가져다 줍니다. 자, 그 다음에 us 우리에게 간목이겠네요. A sense of pleasure입니다. 감각이죠. 무슨 감각이요? 기쁨의 감각, 쾌감 정도로 써놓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우리에게 쾌감을 가져다 줍니다. 됐죠? 자, a number of investigators. 자, a number of 하면 많은 이란 뜻이죠. 자, 많은 investigators, 탐구자, 연구자들은 자, 뭐 해왔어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have modeled. 지금 모델링을 해왔다는 거예요. 자, 무슨 모델링을 해왔냐면 how, 의문사, 어떻게 curiosity, 자, 그 호기심이 influence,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에 대해서 모델링을 해왔대요. 어디에 있어서? musical composition. musical composition 하면 작곡이죠. 음악 작곡에 있어서 호기심이 어떻게 영향을 주었는지에 대해서 계속 분석하고 모델링을 해봤답니다. 자, 그러면서 그 예가 뭐가 나온다? 베토벤이 나온다는 거죠. 자, in the case of Beethoven. 자, 베토벤의 경우에는 컴퓨터 모델링이 되겠습니다. 자, 컴퓨터 모델링이 주어가 되겠고요. 자, 여기 조금 복잡하니까 천천히 따라갈게요. 일단 focused on이 일단 컴퓨터 모델링을 이렇게 꾸며줍니다. 자, 그럼 focus on이 어디 어디에 초점을 맞추다라는 뜻인데요. 그치? 초점이 맞춰진이라고 해석하셔야 되겠죠. 어디 어디에 초점이 맞춰진 컴퓨터 모델링은 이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focusing 안 된다는 거, PP 오시는 거 해서 뭐 뜻은 쓸까요? 초점이 맞춰진으로 그냥 정확하게 쓸게요. 초점이 맞춰진.
초점이 맞춰진, 초점을 맞춘 컴퓨터 모델링이고요. The 32 piano sonata입니다. 그치? 그래서 32개죠. 32개의 피아노 소나타에 초점이 맞춰진 컴퓨터 모델링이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수식이 갑니다. 이 피아노 소나타가요. 자, written, 쓰여진이죠. 그치? 그래서 쓰여졌대요. 언제 쓰여졌냐면 여기까지 꾸며주셔야 되겠네. After age 13입니다. 베토벤이 13살 이후에 쓰여진이죠. 그치? 그래서 베토벤이 13살 이후에 쓰여진 32개의 피아노 소나타. 근데 거기에 초점이 맞춰진 컴퓨터 모델링은, 그러면 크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요렇게 주어가 되고요. 동사가 요렇게 되시는 거 한번 보시고요. 두 개 다 지금 PP 수식으로 들어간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했다? reveal 했다. reveal 무슨 뜻이요? 드러냈다 라는 뜻이요. 밝혀냈다 라는 뜻입니다. that 이하를. that은 접속사죠. 자, the musical pattern이 되겠습니다. 자, musical pattern 하면 자, 어떠한 음악적 패턴인데요. 자, 여기도 이렇게 수식하셔야 될 것 같아요. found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석한다? 발견된 이런 뜻이죠. 발견된 musical 패턴인데요. Found in all of Beethoven's music이 되겠습니다. 자, 베토벤의 음악의 모든 음악에서 발견된 음악적 패턴. 그러니까 뭐 베토벤의 음악에서 무조건 나오는 그 음악적 패턴은 뭐 됐더라? Decrease 됐더라. 여기서 decrease 체크. 자, 그래서 얘는 감소했더라. 모든 음악 패턴, 그치? 베토벤의 음악의 모든 데서 발견됐던 음악적 패턴은 감소됐대요. In later sonata가 되겠습니다. 언제? 후반에, 그치? 후의 소나타에서는 감소가 됐대요. 왜? 후로 갈수록 베토벤이 창의력이나 창작이 조금 더, 그치? 발달하면서 예전의 기존 패턴들은 다 없어졌다는 거야. 자, while은 뭐뭐 하는 반면이 되겠습니다. 자, 뭐 하는 반면이냐면 novel patterns가 되겠습니다. novel pattern, 아까 novel 무슨 뜻이었니? 새로운 패턴이 되겠죠. 그치? 그리고 including 네모칸. 새로운 패턴은 새로운 패턴인데 including patterns 무슨 패턴이냐면 that were unique to a particular sonata가 되겠습니다. 또 이렇게 수식하셔야 되겠죠. 자, 뭐를 포함한 패턴이냐면 자, were unique입니다. 굉장히 독특하대요. 그치? 어디에 있어서? 특정 소나타에서. 그래서 특정 소나타에서 굉장히 독특하게 나타났던 그 패턴을 포함한 무슨 패턴? 새로운 패턴들은 뭐 됐다? 증가했다는 겁니다. 독특하거나 아니면 그치? 굉장히 신선하고 그치? 새로운 패턴들은 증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점점 가면 갈수록 창의력이 뛰어나져 가지고 그치? 옛날 거는 없어지는 반면에 이제 되게 독특하거나 그러한 것들은 증가를 했더라. 자, 그래서 결론이네요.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그치? 자, 다시 말해서 Beethoven's music입니다. 베토벤의 음악은 became 되었습니다. 자, 요것도 만약에 빈칸으로 나오시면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덜 예측 가능하게 되었다.
그게 무슨 뜻이야? 예측을 할 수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는 거야. 굉장히 창의적이고 호기심 때문에 여러 가지 패턴이 나오면서 알 수 없었다는 거죠. 그치? 자, 그러면서 뭐 했다? 새로워졌다라는 뜻이죠. 자, over time. 뭐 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굉장히 새로워지고 덜 예측 가능하고 알 수 없어졌다는 거죠. 자, as는 뭐뭐함에 따라. 자, 뭐함에 따라냐면 his curiosity가 되겠습니다. 자, 그의 호기심이 drove 함에 따라. 자, drove 여기서는 이끌다라는 뜻이죠. 자, 이끔에 따라 the exploration of new musical idea가 되겠습니다. 자, 탐구죠. 그치? 자, 그런데 탐구의 이끌음에 따라, 그치? 탐구를 이끌게 됨에 따라. 근데 of new musical ideas 하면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죠. 자, 그래서 새로운 음악적 아이디어에 탐구를 이끌게 따라서. 그러니까 얘가, 그치, 베토벤이 자, 크면 클수록 계속해서 호기심이 증가하고 그리고 이제 아, 음악을 이렇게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라고 하면서 계속 탐구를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패턴의 독특한 패턴이 발생을 했더라. 그래서 그의 호기심이 어찌 됐던 간에 음악적 아이디어의 탐구를 탐구에 이끌게 됨에 따라, 그치? 자, 덜 예측 가능하게 되었다. 더 새로워졌다. 알 수 없게 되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curiosity, 호기심이라는 것은 is a powerful, 뭐하다? 강력하고요. 지금 저 소리 들리시나요? 지금 선생님 저것 때문에 계속 쫓기는 것 같은데 지금 선생님 밥을 하고 있는데, 그죠? 자, curiosity is a powerful, 강력한, 자, driver입니다. 자, 여기서 드라이버는 그거 나사를 하는 드라이버가 아니고요. 뭘까요? 원동력입니다. 자, 강력한 원동력입니다. 자, 뭐에? of human creativity가 되겠습니다. 자, 인간의 창의력에, 그치? 자, 강력한 원동력이 무엇이다? 바로 호기심이다. 자, 그래서 창의력 때문에 호기심이 창의력을 이끌고 그리고 새로운 패턴이나 새로운 것들을, 그치? 새로운 음악 패턴들을 창작할 수 있더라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죠?